안녕하세요. 성경숲 말씀 묵상 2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오늘 본문 내용을 요약해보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파견해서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알아보려고 계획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먼저 19절, 20절만 관찰해 볼까요? 관찰은 신학이나 성경 어떤 전문 지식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국어 실력만 가지고 문장을 분석하는 과정이 관찰 과정입니다. 19절, 20절을 먼저 읽어보십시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라는 구절인데요. 관찰을 해보면 첫 번째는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려고 한다. 이유가 뭐냐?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알아보고 피차 안위, 위로와 평안이죠. 위로를 받고자 합니다. 세 번째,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바울 사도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관찰을 해놓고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까 하는 걸 생각해 보십시다. 성경을 지식적으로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고 어떻게 행동에 옮길 거냐 하는 과정 속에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본문의 말씀 속에 바울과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를 진실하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놓고 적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 관심 속에 교회가 어느 정도의 분량을 차지하냐, 교회가 내 마음 속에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냐라는 걸 생각해 보십시다. 두 번째는 내 관심 속에 다른 성도들이 어느 정도 분량을 차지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앞전에 다뤘던 본문 속에 교직자로서, 교회 직분자로서, 교회 구성원으로서 다른 성도들에 대한 책임성을 가지고 있냐 하는 걸 묵상한 적이 적용한 적이 있었죠. 바울 사도가 얘기합니다. 성도들의 신앙 성장과 성숙을 볼 수만 있다면 나는 죽어도 좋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교회와 성도들을 진실하게 생각할 자가 많지가 않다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어떠냐라고 하는 겁니다. 내 관심 속에 교회가 있는가? 내 관심 속에 다른 성도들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 한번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피차 뜨겁게 사랑하라 이렇게 권면하는데, 교회와 다른 성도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불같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21절을 관찰해 봅니다. 본문을 읽어봅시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라고 되어 있네요. 관찰을 해보면 그들이라는 말이 나오고, 두 번째는 다 자기 일을 구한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문장을 분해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하나하나를 해석해 보십시다. 그들이라고 했을 때 이 사람들이 누구냐? 아마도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누군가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서 소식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때 바울 사도와 디모데 주변에 있었던 모든 동역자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자기 일을 구한다라고 말을 하는가? 아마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 파견할 자를 찾을 때 전부 다 자기의 형편을 핑계를 대고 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놓고 이제 적용을 해보십시다. 21절의 적용의 핵심은 뭐냐면 인생의 우선순위입니다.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21절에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자신의 일이 최고로 중요했답니다. 하나님이 1번이 아니었고요. 사명이 1번이 아니었답니다. 전부 다 자기 자신 개인보다 전부 하나님도 뒤로 가 있고 사명도 뒤로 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21절인데, 그러면 그 21절을 놓고 나는 적용을 해보는 것이요. 그러면 내 인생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지금 내 관심과 생각과 흥미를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 나의 생활 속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뭐냐? 어떤 분은 가정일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과 사업일 수 있겠고, 자녀들이 될 수도 있겠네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해야지 라고 하면서 건강 챙기는 걸 가장 중요한 걸로 여길 수도 있겠고요. 세상 한 번인데 재밌고 즐기면서 살아야지 욜로족이죠.
재미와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고 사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공하고 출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이런 거 필요 없이, 이런 거 없이 살아야 되냐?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이런 것들은 육신을 갖고 사는 동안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됐을 때가 문제죠. 요한일서 2장 15절에 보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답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책망하는데 바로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인생의 중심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되면 하나님과는 원수 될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의 관심은 끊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성경의 교훈인데, 그러면 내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하는 것을 될 수 있으면 조금만 메모지 하나 꺼내놓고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올해 내 계획 속에, 나의 개인적인 목표 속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한번 쭉 적어보세요. 거기에 하나님이 있는지, 거기에 나의 신앙 성장과 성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이요. 지금 21절에 책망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1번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1번입니다. 하나님은 2번, 3번, 4번 뒤로 계속 밀리는 겁니다. 이 본문을 놓고 나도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교통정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먼저 챙기면 어떤 일이 생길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다. 성경 마태복음 6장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참된 성도는 먹고 사는 문제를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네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인생을 걸지 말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인생의 목표로 삼고 하나님께 인생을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이렇게 약속하는 건데요. 이걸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성경 말씀을 진짜 믿는 사람만 해볼 수 있겠지요. 이런 사람들만 우리가 하나님께 인생 걸면 하나님께서 우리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해 볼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최고로 중요한 분으로 여기고 사는 사람들의 인생을 책임져주는 삶이 얼마나 신기하고 얼마나 신비롭겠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 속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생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먼저, 신앙 먼저, 사명 중심으로 세워라 라고 하는 겁니다. 나머지 뒤에 구절들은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과 중첩이 돼서 뭐 그냥 읽고 묵상하고 지나가도 되겠습니다. 오늘 그 본문의 핵심을 좁혀보면 우선순위 문제입니다. 참된 성도의 우선순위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 제일주의, 사명 제일주의여야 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신다 약속하는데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앞세우고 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대신 살아주시는 그 능력 있고 신비한 삶을 올 1년 동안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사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예수님 품 안에 안겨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